네. 안녕하십니까. 한국태양광연구소 이성조 이사입니다. 드디어 이제 10월이 되었습니다. 10월 달부터는 태양광 발전소가 양도 양수가 되지 않습니다. 준공 후에 그 사용용사를 받은 이후에 돼야만이 양도 양수가 가능합니다. 네, 그러므로 처음부터 발전허가, 개발행위 허가 모든 것을 분양자 이름으로 허가 신청하여서 끝까지 가든가, 아니면 기존 그 허가가 나 있는 것은 발전소가 완전히 준공난 이후에 양도 양수가 가능한 것으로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소개드릴 이 부지는 경북 김천시 부항면 하대리 92번지, 제 뒤로 보이는 요 땅입니다. 92번지 한 필지 요 두 구좌입니다. 100km짜리 두 구좌. 제가 보이는 요 앞쪽에 요 땅인데, 여기 제 바라보이는 저쪽이 남쪽 방향입니다. 그래서 저 남쪽에 한 구좌, 요쪽으로 위쪽에 한 구좌, 이렇게 절반 정도 해가지고 100km, 100km 들어갈 예정입니다. 한 구좌당의 토지 면적은 약 420평씩 여유있게 아주 돌아갑니다. 제가 바라보이는 요 오른쪽 산이 동쪽인데, 여기는 이미 이제 벌목을 다 했습니다. 이 같은 토지주가 같은 토지주입니다. 그래서 벌목을 다 했고, 이쪽에 서쪽 방향도 같은 산주입니다. 주인이 같기 때문에 벌목을 다 할 그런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음영 요소를 최소화시키려고 노력하였습니다. 그러면 여기에 들어설 태양광 발전소 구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기 들어설 그 기초는 천공 그라우팅 방식을 택했습니다. 그리고 그 위에 들어설 구조물은 포스맥을 사용하며 땅보다도 상당히 높게 설치할 것으로 설계를 할 것으로 그렇게 예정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모듈은 한화 430W 양면형 또는 동급 이상의 양면형 모듈을 사용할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. 인버터는 현대 50kW 두 대를 배치할 예정입니다. 여기 땅들은 이미 계약을 완료하였으며 주민 동의서를 모두 다 받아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분양 두 구좌 되면은 계약자 이름으로 발전허가와 개발행위 허가를 같이 들어갈 계획입니다. 일정을 살펴보면은 여기 토지 잔금이 11월 5일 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때 되면은 토지 이전을 본인 앞으로 바로 해드릴 그런 예정입니다.
이 지역의 선로는 여유가 있으며 준공은 내년 2월 말로 예정하고 있습니다. 보증보험 증권 발행, 토지 420평, 아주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이 지역은 그 진입로가 이미 다 확보되어 있으며 요 밑에 마을 인근까지 삼상 선로가 들어와 있습니다. 여기는 김천시 부항면 하대리 99번지 두구좌입니다. 아까 말씀드린 하대리 92번지와 요 하대리 99번지는 불과 한 100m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. 여기 두 구좌도 분양 조건은 아까 말씀드린 하대리 92번지와 같은 조건입니다. 예, 이상 김천시 부항면 하대리 92번지 두 구좌, 99번지 두 구좌 현장에서 말씀드렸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